신이시여, 이 얼마나 강력한 요괴인가?
아직은 달아날 때 끊임없는
사람이 많으면
본질은 한결같지.
방법이 일심동체.
하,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리시케! 은하인법 오일 요란 멸파살진!
구름이 흩어졌네요. 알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과거는 과거일 다시 춤을 추죠.
모두 좋은 소식이야!
좋은 건 나눠야죠.
요괴들이여, 참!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 끝나지 않아.
요란 닌자 참!
꿈은 끝났어요.
은하인법 오일 요란 멸파살진!
오늘 얕보면 큰코 다쳐.
요괴들이여, 참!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아름다운 자세는 본질은 한결같지.
요란 닌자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일심동체.
리시케!
하,
공기를 전해줄게.
구름이 흩어졌네요.
요괴들이여, 몰락 캔서!
꿈은 끝났어요.
오늘 얕보면 큰
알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
은하인법 오일 요란 멸파살진!
아, 좋은 기회이니 잡아야죠. 좋은 건 나눠야죠.
요란 닌자 참! 단!